아유, 여기 올라오니까 마음이 막 떨리네요. 저는요, 결혼을 해서 와서 보니까 시댁에는 원불교였어요. 그리고 종교가 또 우리는 친정에는 성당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얼마쯤 있다가 저희 아저씨가 아, 종교는 자유니까 가고 싶은 대로 당신 가고 싶은 대로 가라고 하시더군요. 그러다가 그냥 한 집에서 성당 가고 한 집에서 원불교 가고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얼마쯤 있다가 세월이 또 흘러니까 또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49일째를 모시고 나니까 그때 서타호님이 정상훈 교무님, 그 교무님이 49일째를 지내고 나니까 손을 잡으시면서 이리 오라고 하더니 우리 집 아저씨 앞으로 연원을 달아서 입교를 시켜주셨어요. 그때가 74년도 원기 74년도였어요. 그 후로 이제 열심히 다녔어요. 교당을 다니면서 그 후에 <laughs> 대종사님 법문을 잘 받들고 또 일원상을 진리를 둥글둥글하게 마음으로 새기면서 앞으로 마음 공부 잘하고 <laughs> 둥글둥글한 마음에 꽃씨를 뿌리면서 사랑으로 저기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 없는 말했습니다.
관타원님 안 하시기로 했어요? 다음에 전준인 교도님 나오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저는 이제 교동 떨리네요. 올라오니까. 이제 할 얘기가 뭐 어쩌냐니 잠이 안 왔어요. 올라올 생각을 하니까는. 근데 이제 처음에 단장을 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난 단장 못 한다고 할 일도 없고 그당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못 한다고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단장은 사추기제 때 전화만 하면 된대요. 그래서 하게 됐어요. 근데 또 교수님이 또 이런 데 와서 수행담을 하라니까 또 할 얘기는 많은데 무슨 얘기를 해야지. 저녁에 이제 고민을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여기 22살 되는 애 서울에서 이제 우리가 이사를 싹 갔거든요. 근데 시골이 그렇게 오고 싶어요, 고향에. 그래서 이제 언니 집에, 언니가 여기서 뚜부 공장을 해서 뚜부 만들어서 팔았어요. 근데 왔는데 여기에 뭐 링컨관 같은 뭐 걸음걸이도 빠르고 성실한 동생 고생 안 시키는 그런 청년이 있으니까 선을 한번 보래요. 그래서 안 본다고 그랬더니 한번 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신협에 그때 당시에 근무를 해서 깔끔하니 넥타이 타고 있길래 아, 이리 시집오면 고생은 안 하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런데도 그냥 자신이 안 생겨서 안 한다고, 결혼 안 한다고 이제 서울로 갔어요. 근데 이 양반이 막 옷을 쫙 빼입고 서울로 왔어요. 우리 집을 언니를 앞세우고. 아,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남산을 가고 어찌고 했는데도 도저히 마음에 나이가 어리니까 아직 결혼할 나이가 안 됐는데 이거 어찌하고 하다가 이제 언니도 그러고 고생은 안 시키겠다 싶어서 이제 결혼을 했어요. 결혼했는데 이제 우리는 무종교고 제 양반은 이제 오니까 이 원불교 집안이더라고요. 오니까 원불교 집안인데 교당을 나가야 되는데 교당이 안 나가져요. 근데 어머님이 교당을 가자 가자 이제 어머니 연원으로 이제 입교를 했죠. 여기를 교당을. 근데도 이제 교당이 안 나가지는데 한 그때 당시에 오니까는 불을 막 떼서 밥을 해요. 그 연탄 난로에다 이렇게 밥을 하고. 아, 근데 서울에서 엄마가 해준 밥만 먹고 오다가 연탄불로 밥을 하면 진밥이 되고 불을 떼서 하면 꼬두밥이 되고 막 그래요. 근데 이제 어머님이 얼마나 마땅찮으셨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머니 마음에도 안 드는 거예요, 제가. 근데 또 2개월 만에 또 임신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입덧이 나니까 밥을 뭐 전혀 못 먹어요. 그리고 그냥 누웠기만 한 게, 아이고, 서울서 우리 며느리가 오면 내가 며느리 얻으면은 금방서 앉을 줄 알았더니 내 신세가 이렇게 며느리라고 와야 밥만 먹고 방 쏙 들어가서 자지. 또 농사를 조금 지으시더라고요. 근데 농사라고 가서 도와주지도 않고, 그게 어머님이 마음이 얼마나 한탄스러웠겠어요. 지금 이제 생각해 보니까 그때 당시는 이제 어머님이 임신을 하니까 아유, 뭔 놈의 애기를 벌써 낳냐. 좀 이따 낳지. 나는 애기 낳아야 안 예뻐해. 나는 구남매 질렸어. 이제 그런 말씀 하시는데 저는 막 그때 그렇게 서운했어요. 그리고 제 양반도 막 애를 임신을 했는지 어쩐지 모르고 바깥에만 돌아다니고 신협에 뭐 출자한다고 오밤중에만 집에를 들어와요. 아유, 내가 여기서 살아야 할까. 봐서 맨날 역전만 찾아보면 저 차를 타면 서울을 간디. 예? 그리고 한참하고 살고 이제 또 이제 애를 낳고 사는 가중에서도 저 양반이 밖에서는 성실하고 근데 집안에는 월급도 안 타다 줘요.
그냥 그래갖고 막 힘들게 힘들게 살고 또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어머님이 정상훈 교무님이 이제 저기 철뚝 밑에 이제 여기는 이제 여기 교당을 지었어요. 교당을 짓고 철뚝 밑에 이제 그리 이사를 오시라고 그러니까 어머님이 혼자 그리 가셨어요. 근데 저 양반이 어머니 안 모시면 안 되니까 그리 이사를 가자. 그래갖고 또 간촌으로 또 이사를 왔어요. 이사를 와서 살다가 또 저 양반이 또 준사님이 신협을 또 그만두게 됐어요. 또 이게 어려움이 계속 겪은 거예요. 겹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역전으로 또 이사를 갔어요. 이사를 갔는데 그때도 또 경제적인 너무 어려움이 많다 보니까 준사님은 이제 그때 당시에 또 고스톱을 좋아해요. 고스톱. <laughs> 고스톱을 좋아해가지고는 고스톱을 좋아하고 또 그냥 담배도 피지. 근데 이제 한번 나가면은 용달차를 하게 됐는데 신협을 그만두고 댕기 용달차 하게 됐는데 용달차 짐을 가득 싣고 이제 간촌 그걸 내려놓고 이제 고스톱을 친 거예요. 그러면은 그 주인이 왜 이제까지 깜깜하더라까 이삿짐이 안 오냐고 이제 저한테 막 와요. 쫓아와. 가서 보면은 간촌에다 딱 차를 받쳐놓고 고스톱을 친 거예요. 얼마나 내 마음이 답답했겠어요. 그런 세상을 살고 또 회장이란 회장은 다 맡아요. 또 처음에 결혼하니까 청년회장을 하며 또 뭐 정보마을 위원장에 뭐에 뭐에 한 7, 8가지를 맡아가 그 일을 하면서 이제 맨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그동안에 이제 어렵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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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서 이제 시기로 이사를 가갖고 그러고 다니는 개 중에 이제 개를 한 마리 키웠어요. 개를 한 마리 키워가지고 또 이제 돼지를 키웠어요. 또 돼지를 키우고 또 소를 키웠어요. 이제 제 양반이 용달차 벌어다가 이제 사료값만 돼지 이제 소고 뭐 돼지고 뭐 밥을 언제 먹은지도 몰라요. 근데 제가 이제 그걸 열심히 하는 와중에 소금이 엄청 올라가지고 이제 그 돈 이 돈 저 돈 이 돈 저 돈 해가지고 이제 그 지금 사는 농업마을에 2200평이라는 땅을 샀어요. 땅을 사갖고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축사를 짓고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고생 이제 한 일을 이 얘기를 하자면 한도 끝도 없고 그러는데 이제 이상을 하고요. 지금 이제 제가 여기 교당에 다니면서 이제 공부도 안 하고 이제 단장을 맡았는데 이제 11월 달인가 그 상실기 그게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하는데 이제 세 팀이 막 영상 통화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제 얼굴을 보는데 이제 세 팀, 네 팀이 모여서 하는가 봐요. 그걸 이제 이제 준사님 나와서 얘기하고 또 그 전주교당에서 나와서 얘기를 하고 이제 전윤님이 이제 저도 나갈 건데 막 이제 거기에서 전윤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근데 내가 공부를 했어요. 가서 얘기를 하고 무엇을 해요. 한 공부도 안 했는데 교당에 대한 공부나 하고 일만 죽도록 하고 그냥 이 양반이 나와가도 그냥 교당만 나가게 하고 공부만 거기 일만 했어요. 저는 그냥 밤낮으로 그냥 그렇게 애들 가르치고 그래야 하니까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그런데 그 상실기 하는데 나오라고 해서 이제 저는요 공부를 안 해서 할 얘기가 없어요. 그랬더니 그러면은 아침 저녁으로 조석신고나 드려요. 그래요. 그 교도님이. 근데 그것도 안 돼요. 그때 박수를 이렇게 딱딱 치면서 이렇게 하라고 그래요. 아침 저녁 아무리 바빠도. 그래서 그래야겠다 하면서 그것도 실행이 안 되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서 끝나고 나서 12월 달인가 저기 우리 보타원님 저기 보타원님이 아니라 저기 <laughs> 지타원님 전화가 왔어요. 인진 씨 상실 이렇게 써요. 그래서 아니 안 써요. 그랬더니 상실 이렇게 써봐. 쓰면 참 좋아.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은 한번 노력해 볼게요. 그리고 이제 마음속으로 아 1월 1일부터 내가 써야겠다 하고 마음을 가졌어요. 가져서 이제 1월 1일부터 썼어요. 제가 상실이라는 게 상실을 쓰니까 마음이 편해요. 왜냐면 저녁 이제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서 이제 그전에는 교당을 갔다 와서 그냥 교전 놓고 또 올 때 놓고 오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책도 챙겨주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저 경전 공부하기가 계속 또 갈표가 쳐져요. 갈표가. 아이고 이것도 아니다. 경전 또 교전책을 또 봐야지 해갖고 5분씩 해요. 5분 써니까 지금 670페이지를 읽게 되더라고요. 5분석, 10분석 해도. 그러면서 이제 공부가 시작돼서 지금 열심히 이제 공부하고, 근데 그런 와중에도 우리 이제 얘기해보 이제 지금 농사를 지금 많이 짓는데 이제 그전에는 방거챙이 농사를 지려면은 일꾼하고 살아야 하고, 어? 방거챙이요. 근데 이제 또 내가 이거 합시다, 이거 합시다. 또 말도 안 들어요. 술 한잔 먹으면 헬렐레 해버리 그냥. <laughs> 그런데도 이제 어떻게 어떻게더니 우리 송사님이 자꾸 여기 살다가 오셔갖고, 형수씨 어떻게 다 이렇게 준사님을 일꾼을 만들었어요. 그래요. 그래서 이제 말 안 듣는데 그냥 하자고 하고 싸움도 엄청 했어요. 둘이 싸움도 하면서 그냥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일도 저보다 더 잘해요. 더 잘하고 이제 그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가슴앓이가 생기더라고요. 가슴앓이가 생겨갖고 이제 우울증 같이. 근데 이제 마음을 이렇게 돌리는 공부도 여기를 교당을 안 다녀서 모르고 이제 막 가슴만 답답하고 이제 막 죽고 싶고 그냥 이것저것 하기도 싫고 막 그때가 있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이기태 선생님 지사님이 그 교전 그 취임식 할 때 108배라는 책을 줬어요. 그래서 그 책을 읽으면서 내가 108배를 4년을 했어요. 아침 6시 반에. 그랬더니 그 이제 막 엉키고 그 경제적 어려운 살림을 하다 보니까 막 가슴에 엉어리가 아무리 일래도 막 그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들숨 내숨을 쉬면서 그 가슴앓이를 녹이면서 이제 회복이 돼가지고 그걸로 계기로 삼아서 운동을 지금도 수영하고 요가하고 이제 그걸 4년 그래서 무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갖고 열심히 하면서 이거 살고 지금은 이제 애들도 이제 다 직장 생활하고 이제 우리 둘이만 건강하게 살면은 괜찮을 것 같고 이제 앞으로 교당에 열심히 다니면서 준사님하고 재미있게 행복하게 살게요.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laughs>